어쨌든 안녕하세요. 티어 좀 보여주세요. 실례지만 그님티? 서포밖에 못하시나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아니 이게 뭐냐고 얘들아. 어? 아니 평소에 그렇게 막 훈수두고 <laughs> 그러더니 다 브론즈요 브론즈. 스웨인 원딜에 있나? 없네. 스웨인. 스웨인. 와, 이거 겁나 젊어졌다, 그죠? 주문사.
경스웨인 첫 회춘 스킨 정복자 지원입니다.
대충 뭐 요렇게 드나?
라인 스웨인.
아, 그래? 그래? 정복자? 어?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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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나 힐 들었어야 되는데.
정복자 침착 강인함 최후지원입니다.
아니, 빨리 말해주셨어야죠. 아, 정말. 아, 망했잖아. 아, 나 힐 안 들었는데. 망했다. 스웨인 할 거야. 예, 잠깐만. 얘 그냥 그거 좀 보고 와야겠다. 얘 템트리 좀 보고 올게요. 레안들이 조냐, 악보.
나나코인 많아지면 뭐가 좋나요?
기분이 좋아져요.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그거 빼곤 딱히 없는데? 진짜예요. 기분이가 좋아요. 근데 그것 때문에 다들 목숨을 걸고 있어. 오, 와, 스웨인 2명. 오, 이쁘다. 근데 또 인게임은 막상 보니까 별로 그렇게 회춘한 것 같진 않기도 하고요. 약간 미중년 느낌이다. 오, 연미복 예쁘다잉. 역시 정장이 예뻐. 그죠? 빨간지. 하나, 둘, 셋, 얍! 오, 진짜 끌었네? 왜 안 끌어와? 오, 내가 끌렸어! 잉. 잉. 점화했는데. 아파. 어? 어? 와, 나이스! 아, 좋아요. 죽나? 죽진 않겠다. 아, 좋아요. 잉. <laughs> 헤헤. 와, 되게 근데, 뭐라 해야 되지? 핏이 엄청 단정하다. 어깡. 어깡이란 말 요즘 쓰냐? 요즘 어깡이란 말 잘 안 쓰죠. 어깡도 약간 구시대 말이 된 것 같아. 그게 뭐냐고? 충격. 아, 안 쓰는구나. <laughs> 어깡. 어깡을 몰라? 어깨 깡패 몰라? 어깨 엄청 넓은 걸 어깡이라 그래. 요즘은 쩐다도 잘 안 쓰나? 쩐다는 쓰죠, 님들. 님들아. 쩐다는 쓰죠. 히히. 그건 알아요? 아니, 아는 게 아니라 쓰죠, 쓰죠. 쓰지? 쓴다고 해, 빨리. 쓰지? 아, 요즘 오진다라고 써? <laughs> <laughs> 아, 요즘 쩐다 대신 오진다를 더 많이 쓰나요? 아, 그래? 알았어. 참고할게. 오진다. 아, 방금 그랩 오졌다. 오지고 지렸다. 아, 까비.
그런 단어 쓰니까 버디버디랑 미니홈피 생각나잖아.
저기 뭐 있어? 버디버디. 근데 난 버디버디 안 했었어. 아니, 요즘에 그것도 있잖아. 요즘에 뭐 엄청 인싸 앱 나왔던데. 그 뭐더라? 에코다. 에코 hi. 나이스. 아, 저 말을 붙였어야 되는데. 오른 계속 bottom에 있고. 근데 오른이 너무 잘 컸는데? 우리 티모 <laughs> 왜 이렇게 망했어? 아니, 티모 CS가 왜 이래? 심각. 오. 근데 문제는 내가 궁이 없는걸? 일단은 밑에 상황 보고는 있음. 아, 개망한 느낌이. 오, 그래 더블 킬 했네. 나 궁이 없어. 아까비. 이거 안 막히지 않나? 뭐야, 왜 이래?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, 야스오. <laughs> 야스오의 상태가 심상치 않은데요? 얘 뭐야, 야스오 미드였어? 너무 못하는데? <laughs> 심각하게 못하는데? 깜짝 놀랐어. 스웨인도 하니까 또 재밌는데? 아, 정복자가 좋은 것 같아. 귀한 모션. 뾰로롱. <laughs> 효과음 뭐냐? <laughs> 효과음 뜬금없네. 맞다도 사고. 야, 나 없다. 나 없는데 또 싸워지네. 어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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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또 없었는데. 오, 싸움이 일어나 버렸어. 아, 나 궁도 없었어, 심지어. 오, 저지불가. 와, 얘 왜 이렇게 세냐. 와, 씨. 궁 이제 돌았었는데. 아이고. 아니, 이분 네크로맨스야. 아까부터 죽은 시체 해가지고 계속. 아까부터 죽은 시체를 끌어올려가지고 움직이고 계시네. 조심조심. 이게 안 맞는다고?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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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오, 니코 슈렐이네? 아, 아이고, 방향이 안 맞았어. 에코 조심. 오니? <laughs> 아니 근데 이 친구가 상당히 못해요 지금. <laughs> 아니, 아까부터 느낀 건데 야스오가 더럽게 못해 지금. 조금 좋을지도. 오, 조금 많이 아플지도. 오, 나이스! 파이크 잘라버렸고. 이러면 아잉. 이러면 앞이 안 보여. 아, 왜 이렇게 기절이 길어? 내가 뭐 했는데. 아, 뭐야 이거. 저리가. 허이. 오, 트리플 킬? 님 드실? 어디 갔어? 와, 나이스. 잘했다. Good good. 우리 뭐하지 이제? 용을 먹자. 용이 20초거든? 나이스! 천용! 티모 이거 먹어. 티모야 CS 좀 먹어. <laughs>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겠다. 방금 때린 거야? 빵태 방금 때린 거 맞아? 잡아보시지. 어잉 아팡. 아, 나한테 몇 명이 와. 일로 와봐 다. 어이 어이, 일로 가야겠다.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괜히 에코 쫓아갔네. 아, 이거 어그로 끌렸네. 내가 위쪽에 있었어야 됐는데. 아, 내가 에코 따라가느라. 끝나나? 맞긴 하겠다, 그지? 근데 용이 3초야, 용이 3초야, 용이 3초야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빵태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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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가라, 빵태! 판테온 궁! 출발! 나도 간다. 빵태, 출발! 오, 아싸! 야쏘 잡았고. 미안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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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누구 오더냐? <laughs> 아, 좋네. 아깝다. 아니, 쟤네가 저렇게 빨리 먹을 줄 몰랐어. 마지막에 빵태 궁 때문에 짐. <laughs> 그렇게 쓰면 너무 쓰레기다, 그죠?
고생하셨습니다. 빵대 드려야겠다. 근데 우리 세트가 되게 못 컸었구나. 7,000원. 돈이 너무 없다. 상대팀 제일 적게 번 게 12,000원이었는데 우리는 10,000원 밑이 3명이나 있었어. 아무튼 시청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. 슈레 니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거보단 나은 것 같아. 그 뭐야, 화공택 니코보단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